자, 여러분들이 알던 시바이누는 이제 없습니다. 끝이 났어요. 그동안 유튜브에 있는 시바이누 영상들 이런저런 것들 많이 보셨을 텐데 뭐 일 원 간다, 십 원 간다, 근거 없이 우격다짐하는 영상들 뿐이었죠. 자, 시바이누는 이번 주에 나온 상승 움직임으로 이제 저점 갱신에 대한 가능성이 희박해졌습니다. 앞으로는 오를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단기 목표가 영 점 영오사 원, 이거 뭐 메모 안 하셔도 됩니다. 좀 이따가 또 나와요. 작년에 만들어진 고점 부근까지는 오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만들어졌고요. 장기 보유자 데이터를 보니까 지금 우리 시바이누 물려 계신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그런 분들이 제일 경계해야 될 거는 이 본전 심리입니다. 아시겠죠? 오래 물려있다 보면 이 본전에 나가고 싶은 충동이 엄청나게 생기거든요. 자, 칼을 뽑았으면 어찌해야 됩니까? 뭐가 됐든가 한번 쑤시 안 되겠습니까? 그죠? 많은 분들께서 힘든 시간을 보내신 만큼 꼭 수익으로 모두 보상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옆에서 잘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진짜 상승이 시작됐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시바이누 let's go! 자, 오늘 공포 탐욕 지수는 어제보다 일 포인트 올라서 이렇게 사십칠 포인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관세에 대한 트럼프의 발언 수위가 다소 온화하게 바뀌면서 나스닥도 보면 기술주 중심으로 반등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우리 crypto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다시 이렇게 양수로 전환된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미국 투자자들의 투심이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비트코인 dominance가 육십 퍼센트가 넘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어서 아직까지는 그래도 비트코인 중심의 장세가 이어지고 있다고 봐야 되는데요. 자, 이거를 긍정적으로 좀 반대로 뒤집어서 생각을 하면 아직까지 우리한테 시바이누를 비롯한 여러 알트코인들을 매수하기 좋은 적기가 끝나지 않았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시바리움의 on-chain 데이터도 긍정적인데요. 계속 바닥을 치고 있었던 신규 지갑과 활성 지갑 주소의 수가 지금 급격하게 이렇게 늘고 있습니다. 어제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육조 개가 넘는 시바이누가 거래소에서 출금이 돼서 고래들의 지갑으로 흘러 들어간 것도 드디어 시바이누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늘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 보겠습니다. 바이낸스 차트부터 볼게요. 시바이누는 작년 삼월에 만들어진 이 고점부터 지금까지 무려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조정을 받고 있는데요. 가격적으로는 고점부터 저점까지 칠십육 퍼센트 정도가 빠지는 심각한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지금 이런 구간들에서 매수하셔가지고 대응 못하신 분들은 상당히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자, 그런데 지금 상황이 긍정적으로 만들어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아주 강한 추세 반전 신호가 지금 두 개나 발생을 했습니다. 자, 여기 저점이랑 여기 저점이랑 가격이 거의 같죠. 자, 그런데 밑에 알에스아이 보조지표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올라왔어. 자, 이게 바로 과장된 상승 divergence의 교과서적인 그림이거든요. 정말 잘 안 나오는 신호예요, 이거는.
자, 그만큼 강력한 추세 반전을 의미하는 신호고요. 자, 여기를 또 보시면 가격 저점은 이렇게 내려가죠. 이런 식으로. 근데 알에스아이는 이렇게 또 올라갑니다. 요게 이제 일반적인 상승 divergence의 형태인데 이 divergence가 큰 프레임에서 작은 프레임에서 두 가지가 중첩이 됐다는 겁니다. 이제 새로운 상승 추세가 시작됐다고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업비트 원화 차트를 보면 이렇게 harmonic 패턴을 하나 그릴 수가 있거든요. 여기 B포인트 되돌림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락분에 정확하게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되돌려줬기 때문에 harmonic 가틀리 패턴이 출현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요 가틀리 패턴은요, D포인트의 위치에 따라서 일반 가틀리와 조금 더 깊은 deep 가틀리로 나눌 수가 있는데 최대한 보수적으로 그냥 일반적인 가틀리 패턴이 출현한다고 생각을 해도 지금 구간부터 거의 백오십 퍼센트 정도 상승한 영 점 영오사 원 근처 여기까지 와서 이제 가격 반전이 일어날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자, 제가 한 요쯤부터였나요? 영 점 영이 원 요 근처부터는 얼마든지 추가 매수하셔도 괜찮다고 했고 요번 주 내내 이렇게 일봉상으로 양봉을 뽑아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요 저항 라인 있죠. 여기를 살짝 뚫어줬는데 여기가 정말 진짜 중요한 저항 라인입니다. 십이월 삼일 날요 개연빔 나왔을 때 딱 그 자리거든요. 그리고 요 매물대 위치랑도 좀 겹치는 자리고 지금 요 라인을 뚫어주고 완벽하게 뚫어주고 이제 retest까지 하는지 요걸 봐야 됩니다. 아직까지 신규나 추가로 이제 시바이누 매수 생각하시는 분들은 요럴 때 이제 retest 할 때 이런 자리가 상당히 괜찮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올라오는 파동 모양 보고 제가 따로 말씀드리긴 할 건데 잘 올라와 준다면 그 다음은 요 구간이 상당히 치열한 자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시바이누랑 마찬가지로 정말 좋아 보이는 차트가 하나 또 있거든요. 바로 니어 프로토콜 차트인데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 년 정도 조정을 받는 상황인데요. 지금 고점을 이어서 이렇게 채널을 하나 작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확히 채널 하단에 맞고 지금 반등이 나오는 중이고 요 A파 대 C파 비율도 일 대 일 정도로 상당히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도 여기 밑에 닿을 때 물량 어느 정도 담아봤는데 대략 한 육천 원 중반 정도 구간, 여기서 이제 강력한 저항이 예상되고요. 지금 구간부터 그냥 무지성으로 오른다고 해도 여기가 오십 퍼센트 구간이거든요. 짧아 보여도. 그래서 아주 괜찮아 보이길래 제가 갖고 와 봤고요. 혹시 지금 니어 프로토콜 매수할 생각 있으신 분들은 덜컥 여기서 그냥 매수하시지 마시고 지금 올라오는 모양이 뜯어서 보면 이런 식으로 약간 쐐기 형태로 올라오고 있거든요. 이걸 이제 leading diagonal이라 그러는데 요 패턴이 완성되고 나서 조금 조정 나올 때 한 뭐 한 사천 원, 삼천육백 원 그 사이 구간에서 매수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 말고도 제가 그 기술적 부분보다는 가치 투자의 관점에서 제가 요새 꾸준히 사모으고 있는 코인이 하나 있거든요. 지금부터 어쩌면 우리가 crypto 시장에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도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시간을 되돌려서 이더리움이 처음 판매됐던 가격 영 점 삼 달러, 단돈 사백 원에 이더리움을 살 수 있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리고 솔라나를 영 점 이 달러, 삼백 원에 가질 수 있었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떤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요? 자, 제가 감히 장담하건대 십 년 뒤 우리 블록체인은 모두 다 사라질 것입니다. 제가 어그로를 끌기 위해서 강하게 좀 말씀드린 것이지만 전혀 터무니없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블록체인과 완전히 동일한 문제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근본적인 질문을 하나 던져볼게요. 블록체인이 기존 시스템보다 나은 점은 무엇일까요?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이천팔 년 시월 삼십일일 날 작성한 글을 보면 잘 나와 있거든요. 신뢰할 수 있는 제삼자가 없는 새로운 전자현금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라고 적혀있죠. 신뢰할 주체가 없더라도 신뢰를 제공할 수 있는 무신뢰성을 제공한다는 겁니다. 블록체인은 탈중앙화되고 분산화된 시스템으로 분산된 검증자, 이걸 이제 우리는 노드라고 부릅니다. 이런 노드들이 서로를 감시하고 경제 원리에 따라 시스템이 유지되고 있는 것이고, 신뢰해야 하는 중앙의 주체를 여러 노드들을 통해 분산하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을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거래 내역이 기록되는 장부를 각 노드마다 하나씩 작성을 하고 실시간으로 이 장부들이 일치하는지 위조 변조가 없는지를 확인을 해서 신뢰를 만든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블록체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모두가 잘 아시는 것처럼 비용적인 측면에 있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필요한 만큼의 데이터를 처리하려면 너무 많은 비용이 든다는 거죠. 여태까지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조금 덜 탈중앙화를 시키는 방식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블록체인의 속도, 우리가 이제 티피에스라고 하죠. 초당 몇 건의 transaction을 처리할 수 있는가. 이런 확장성을 확보하는 과정에서 블록체인의 가장 중요한 구성 요소인 탈중앙화의 희생이 따르고, 이것은 곧 블록체인의 유일한 존재 이유인 무신뢰성에 대한 희생을 의미하거든요. 자, 그런데 탈중앙화, 속도, 그 무엇도 희생하지 않으면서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무신뢰성을 제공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바로 지케이피라고 불리는 영지식 증명이 그 해답입니다. 자, 이 영지식 증명이라는 게 그렇게 뭐 특별하게 새로운 기술은 아닙니다. 암호학 분야에 있어서는 아주 오래된 이론으로 천구백팔십육 년도부터 사용된 개념이거든요. 어떤 상태나 문장이 참이라는 것을 증명할 때 그 문장의 참이나 거짓 여부를 제외한 다른 어떠한 것도 노출시키지 않고 그 정보의 유효성을 증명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예를 들자면 누군가가 비밀번호를 안다는 사실을 증명할 때 비밀번호가 무엇인지 또는 몇 글자인지 이런 비밀번호에 관련된 정보를 하나도 알리지 않고 그냥 비밀번호를 안다 라는 사실만 증명하는 방법입니다.
이더리움 창시자 비탈릭의 블로그에도 꽤 오래전부터 영지식 증명에 대한 심도 깊은 글들이 올라오고 있고, 실제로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 중에서 지케이 롤업이라고 부르는 여러가지 체인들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영지식 증명 기술의 상용화는 이미 시작된 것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양자 컴퓨팅처럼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곧 있으면 레이어 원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만큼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둘 다가 준비될 것입니다. 하지만 비탈릭도 알고 있고 대부분의 개발자들도 지금 잘 알고 있지만 숨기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같은 이런 잘 돌아가고 있는 블록체인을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전환하는 것은 매우 어렵고 비효율적인 작업입니다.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더리움은 비트코인과 같은 작업 증명 방식을 과감하게 포기하고 지분 증명 방식 피오에스로의 전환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한번 컨센서스를 변경하는 무리수를 두면서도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변경하려는 로드맵을 구상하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쉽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통화를 제공하기 위한 방법이 공중전화에서 휴대전화로 바뀐 것과 비슷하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공중전화의 통화 품질을 아무리 개선하고 심지어 공중전화 부스에 에어컨과 히터를 설치한다 하더라도 휴대전화로 대체되는 것을 막을 수는 없었겠죠. 블록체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비트코인처럼 기술을 넘어서 신념적인 믿음을 기반으로 하는 자산의 성격을 띠는 것들은 예외겠지만 이더리움과 같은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영지식 증명이라는 더 나은 기술이 점점 더 상용화가 될수록 기존에 있던 블록체인을 아무리 개선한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대체되는 것을 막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죠. 삼성전자에서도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하는 스타트업에 투자를 공격적으로 하고 있고, crypto 업계에서는 가장 영향력이 큰 브이씨 중에 하나인 해시드에서도 영지식 증명 섹터에 엄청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최고의 보안 기술업체 라온시큐어 김태진 전무는 지난달에 열린 개인정보 기술 포럼 세미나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의 중요성에 대해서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고 강조를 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곧 한국은행과 시중은행들이 씨비디씨 테스트를 진행할 예정이거든요. 여기서도 영지식 증명과 관련된 보안 기술 테스트가 핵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위메이드에서는 영지식 증명기술 개발센터까지 설립할 정도로 공격적으로 알앤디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플이나 삼성, 엔비디아 등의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거의 모든 아이티 기업들의 대결이 장이 되고 있죠. 씨이에스에서도 우리나라 영지식 스타트업인 지크립토가 무려 이 년 연속으로 최고 혁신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이뤘습니다. 지케이 보팅이라는 서비스를 선보여서 수상을 했거든요.
영지식 증명 기술을 활용한 투표 시스템을 만들어서 현재 투표 시스템의 단점을 보완하는 기술입니다. 전 세계 아이티 신기술 공개회장인 씨이에스에서조차도 영지식 증명을 이용한 서비스가 최고 혁신상을 수상하고 있는 바로 지금이 우리가 여기에 대한 가치 투자를 하기 최고로 적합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기준으로 리서치를 해봤거든요. 애초부터 영지식 증명 기반으로 설계가 돼서 나온 레이어 원 코인 중에서 몇 가지를 선별해서 앞으로 미래가 기대되는 코인을 제가 하나 찾았습니다. 자, 바로 이 코인인데요. 부득이하게 아직 시총이 그렇게 크지 않아서 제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차트도 보면 지금 고점 대비해서 거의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가량 가격 조정이 이어지고 있고, 저점 매물대 근처에서 지금 거래량도 유의미하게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이 최적의 매수 기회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코인을 꾸준히 매수를 해서 모으고 있고요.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해시드를 비롯해서 굵직굵직한 브이씨들의 초기 투자가 있었던 코인이고, 그리고 tokenomics도 보면 인사이더들의 물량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가격을 핸들링하기 어려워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가 투자하기 좋은 코인이라는 판단을 했습니다. 자, 제가 찾은 이 코인을 오늘 여러분께 공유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이 crypto 시장에 아무것도 모르고 뛰어들어서 셀시우스 사태, 그리고 루나 사태, 에프티엑스 파산까지 이 시장에서 최고로 큰 사건이라는 것들을 직접 제가 다 겪으면서 포기하려고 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결국 스스로 일어났고 지금은 이제 크게 돈 걱정을 하지 않는 정도까지 성장을 했는데요. 혹시 예전에 저처럼 지금 많이 힘드신 분이 계시다면 제가 드리는 이 정보가 약소하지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유 받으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 보시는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눌러주셨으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번으로 영지식이라고 문자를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영상 끄시면 종목 공유 못 받으세요. 자, 문자 보내신 분들은 바로 다음 순서로 따라와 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을 살짝 내려보시면 이렇게 댓글 쓰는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에다가 댓글을 한 줄 남겨주시면 공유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저한테 문자 보내신 휴대전화 번호 뒷 네 자리 있죠. 예를 들어서 이일오육 문자 완료, 이렇게 글을 쓰시면 모든 신청이 마무리가 됩니다. 간혹 악의적인 업자분들이 이런 정보를 이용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최소한의 필터링을 하는 거니까 조금 귀찮더라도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저는 이런 종목 공유를 빌미로 시청자에게 먼저 연락을 한다던가 금전 요구 같은 거를 일체 하지 않으니까 사칭에 각별한 주의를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고요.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종목으로 우리 모두가 따뜻한 이천이십오 년을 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더 좋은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